안녕하세요, 올드트레일입니다. 오늘은 언박싱 영상이고요. 알파플라이예요. 나이키 알파플라이. 거의 모르시는 분들이 없는 신발이고 리뷰도 너무너무 많이 남아있는 신발인데 2년 전쯤 나왔죠? 왜 이제서야 구매를 하게 됐냐면 금액 때문입니다. <laughs> 너무 비싸가지고 사실 사지 못하다가 최근에 이제 크게 세일을 했고 공홈에서 20% 세일하고 아울렛에서는 30% 세일을 했어요. 여러 가지 생각도 있고 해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박스를 열기 전에 나이키 정가로 너무 비싸니까 가끔 나이키 이제 살 일이 있으면 저는 이제 아울렛 제품을 많이 사게 되는데 60% 70% 이런 할인하는 것들도 있거든요. 박스컷 제품이라고 해서 엄청나게 저렴하게 판매를 합니다. 근데 저는 서울 시내 쪽에 살고 있고 쉽게 가기가 어렵잖아요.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아울렛 구매 대행하는 그 카페를 하나 소개해 드릴 겁니다. 아미사라는 카페고요. 네이버에 검색하셔가지고 아미사, 뭐 아울렛에 미친 사람들 이렇게 검색하시면 될 거예요. 슈파인더맨님 채널에서 소개해 주시는 거를 보고 약간 신뢰가 갔다고나 할까요? 처음에 이제 이런 걸 서비스를 이용해 본 적이 없으니까 이게 괜찮은 건가 싶었는데 했는데 너무 이렇게 친절하시고 깔끔하시고 그런 거예요. 비용을 받으시긴 하는데 한 족당 한 7,000원 정도 가격을 받으세요. 그러면 그게 이제 택배 포함이거든요. 택배를 하나 보내려고 하면 4, 5,000원이 그냥 듭니다. 그러니까 수고비가 한 2, 3,000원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. 물론 한 제품만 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개 하시니까 가능한 가격일 것 같긴 한데 사실 있는 분들은 한번 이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좀 아쉬운 거는 호카나 뭐 살로몬이나 트레일 러너들이 좋아하는 브랜드들은 보통 아울렛에 입점이 안 돼 있으니까 파타고니아 같은 거는 아마 입점이 돼 있긴 할 텐데 찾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카페에 많이 올라오진 않더라고요. 30만 원 넘어가기가 좀 비싸긴 하죠. 근데 너무 비싸긴 하지만 제가 만약에 퍼포먼스를 위주로 하는 러너였으면은 아마 진즉에 구입을 하고 아마 신고 달렸을 텐데 예전에는 엄청나게 잘 달리진 않았지만 10km가 PB가 한 40분 정도, 하프는 한 1시간 반 정도, 국내에서 좀 뛴다 하는 <laughs> 정도로 달리기를 했었는데요. 한때는 제가 서브 3라고 해서 이제 마라톤을 이제 42.195km를 3시간 이제 이내로 달리는 거를 한번 목표를 해가지고 좀 세게 훈련한 적도 있었는데 제가 훈련 방법이 잘못되었는지 몸이 안 만들어져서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부상을 자꾸 당하게 되는 거예요. 부상을 당한 상황에서 트레일 러닝이라는 걸 만나게 되고 트레일러닝 매력에 지금 제가 엄청나게 푹 빠지면서 지금 목표는 장거리 대회를 몸이 잘 버텨주면서 완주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속도 퍼포먼스는 거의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. 한 5분에서 6분 사이 페이스로 주로 달리고요. 아무리 빨라봤자 4분 후반 정도로, 더 빨리 달릴 생각은 사실 잘 없어요. 스피드를 지금 목적으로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알파플라이를 구매를 지금에서야 하게 된 거고, 너무 리뷰를 많이 하셔가지고 사실 제가 박스로 이거 보여드리는 게 크게 의미 없을 만큼 뭐 이게 증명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. 뭐 엘리트 선수분들 뿐만 아니라 마스터즈 선수분들도 빨리 달리기에 너무너무 좋은 신발이고 뭐 퍼포먼스도 그렇고 워낙 인기도 많고, 어떤 부분을 리뷰를 할 거냐면 저같이처럼 한 5분에서 6분 사이로 조깅하는 분들이 아무래도 더 많겠죠. 뭐 3, 4분대로 달리시는 고수분들도 요새는 굉장히 많으시지만 그래도 한 5, 6분대로 뛰는 일반적인 저희 취미 러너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근데 이런 분들이 사실 알파플라이를 되게 많이 사시거든요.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살짝 부정적으로 생각했어요. 쿠션 하나 뭐 내전화 같은 거 본인의 발에 맞는 거가 더 낫지 않을까? 꼭 굳이 저렇게 빨리 달리지 않는데 레이싱화가 필요할까?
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할인하는 김에 저 같은 느린 러너도 알파플라이가 어떤 도움이 될까, 몸에 데미지가 좀 덜 쌓이느냐, 몸에 과부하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 예정이고요. 저는 좀 싸게 샀습니다. 뭐 23만원 정도로 이제 할인을 했고 구대 비용 7,000원까지 해서 23만 7,000원에 구매를 했으니까 그 정도 가격에 효용이 있는가. 언박싱 지금 해볼게요. 박스도 되게 하얀색으로 고급지고 하이엔드 신발이라 그런지 신발 주머니가 너무 영롱하게 담겨져 있네요. 요 컬러가 할인을 했죠. 박스컷 제품은 아마 여러가지 뭐 킵초게 모델이라든가 이런 것도 가끔 나옵니다. 굉장히 너무 가볍고 주맥스 폼이 굉장히 두껍게 쓰였기 때문에 뚱뚱해 보이잖아요. 제가 빨리 달리는 러너였으면 진짜 애진작 구매를 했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느린 러너가 달렸을 때 어떠한가, 어떤 불편한 점이 있는가. 저는 살짝 또 발볼러예요. 발볼이 좁게 나오는 걸로 유명하잖아요. 이제 저 같은 발볼러가 신었을 때 어떨까 중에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나중에 알파플라이 리뷰 때 뵙고요. 혹시나 이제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좋아요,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